메이킹 12호 2단계 아날로그 태블릿. 어떤 그림이 있나요? 무엇으로 그린 것 같나요? 분필은 색연필이나 크레파스와 무엇이 다를까요? 지울 수 있는 색칠 도구는 또 무엇이 있을까요? 분필과 칠판을 활용해 무엇을 그려보고 싶나요? 칠판, 태블릿, 분필, 모양틀, 마법 가루, 나무막대, 지퍼백, 네임펜, 물티슈. 수업 준비 시 참고하세요. 교사용 재료인 마법가루는 분필을 만들 수 있는 재료예요. 지퍼백을 열어 석고가루와 탄산칼슘을 넣어요. 지퍼백을 열어 물을 넣어요. 주물주물 섞어요. 지퍼백을 닫고 끝을 잘라요. 틀에 반죽을 부어주면 완성! 마법가루에 물을 많이 넣으면 굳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물을 조금씩 추가하여 반죽을 만들어주세요. 분필은 1시간 정도 지나면 굳어요. 아날로그 태블릿을 꾸며요. 칠판 태블릿의 뒷면에 그림을 그려 꾸며요. 앞면에 색깔 분필을 넣어 완성해요. 분필을 만들어요. 교사용 재료를 활용해 마법가루 반죽을 만들어요. 모양틀에 마법가루 반죽을 부어줘요. 마법가루 반죽이 마르는 과정을 관찰해요. 완전히 건조된 후 틀에서 떼어내어 분필을 완성해요. 건조된 분필을 사인펜으로 꾸며요. 아날로그 태블릿으로 놀이해요. 분필로 칠판 태블릿에 그림을 그려요. 분필을 물티슈로 지워요. 새로운 그림을 그리며 놀이해요.
마법 가루로 분필을 만들어 보았나요? 칠판 태블릿에 분필로 그림을 그려보니 어떤가요? 분필로 그림을 그리니 어떤 소리가 나나요? 더욱 재미있게 놀이할 수 있어요. 교사용 재료인 분필을 만들 때 색소나 물감을 섞어주면 색깔 분필을 만들 수 있어요.